그래서 몇 개년을 봐야 한다는 건가요?
저는 기본적으로 그래도 전기기사인데 명색이 봐야 되지 않냐.
음,
전기기사에 대한 예의. 우리가 백 점을 맞을 시험이 아니에요.
그렇죠.
우리는 전략적으로 효과적으로 육십 점을 넘겨야 된다.
음. 안녕하세요, 교수님. 저희가 오늘 엔지니어랩 유튜브 채널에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. 그 컨텐츠가 교수님 단독 컨텐츠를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.
바빠 죽겠는데.
<laughs> 바쁘셔도 이게 중요한 컨텐츠라 좀 도움을 이렇게 요청하게 됐는데요.
<laughs> 도움이 안 돼, 도움이.
<laughs> 저희가 엔지니어랩 유튜브를 보시면은 질문 댓글이 많이 달려요. 근데 저희가 답변을 못한 댓글들이 많아서 이번 코너를 통해 교수님이 좀 답변을 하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좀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. 어떤 영상이든 엔지니어랩 채널에 질문 댓글을 남겨주시면 조경필이 답한다! 뭐 이런 느낌의 컨텐츠를 준비해봤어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사실 저도 어, 유튜브가 됐든 우리 엔지니어랩 홈페이지가 됐든 댓글을 제가 못 남겨드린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.
어떠신가요?
어, 이해를 하신 분들도 있는데 항상 마음 한편에 그분들한테 좀 죄송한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죠.
음.
잘했네.
자, 그럼 일단 저희가 컨텐츠 촬영에 앞서서 이 컨텐츠에 대한 제목도 좀 지어봐야 될 텐데, 저는 이제 교수님이 답변을 하는 거니까 뭐 조경필 교수가 답하다 뭐 이런 식의 컨텐츠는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어떠세요?
되게 딱딱하죠? <laughs> 조경필이 답하다. 어, 그러는 것보다 이게 보여주는 거니까 조경필의 보답, 보이는 답변.
보답이라는 의미가 구독자 여러분들의 감사한 마음을 보답한다는 의미도 있고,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답변을 보이게끔 해준다. 그래서 보답, 참 좋은 의미 두 가지가 다 있는 좋은 제목인 것 같아요. 저희는 조경필의 보답으로 이 컨텐츠 코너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교수님, 그러면 바로 댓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오늘부터 하는 거예요?
네. <laughs> 오늘 바로 <laughs> 시작해야 돼요. 첫 번째 댓글은 바로 이겁니다. 그래서 몇 개년을 봐야 한다는 건가요? 이런 질문인데요. 이게 이공이사 제일 회 전기기사 실기 디 삼십 필승 마무리 전략 영상에 담긴 댓글인데요. 실기 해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달라는 댓글인 것 같아요. 교수님, 실기 시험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몇 개년을 봐야 한다. 혹시 답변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어, 실기는 사실 필기보다 기간이 짧다 보니까 학생들이 되게 부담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. 저는 기본적으로 그래도 전기기사인데 명색이 십 년은 봐야 되지 않냐.
음,
십 년.
아, 십 개년.
십 개년 정도는 봐줘야 육십 점에 도달할 수 있는 문제들을 다뤄볼 수 있다. 근데 보통 오 년만 본 사람들도 있고 삼 년만 본 사람들이 있는데 시험장 가보면 반드시 느끼실 거예요.
어.
아, 내가 조금밖에 못 봤다.
아,
전기기사에 대한 예의, 십 년.
아, 예의로? 십 개년은 봐야 된다. 알겠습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댓글 바로 이겁니다.
<clears throat>
단답 암기도 기출처럼 이십사, 이십삼 보고 이십사, 이십삼, 이십이, 이십일 이렇게 모두 보는 게 효율적일까요? 또는 모두 보지 않고 단답 중에서도 자주 빈출되는 단답을 보는 게 나을까요? 역시 뭐 같은 영상에 달린 댓글인데요. 이 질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, 교수님?
어, 지금 현장에서 강의를 듣는 사람들 이렇게 모의고사 진행을 하다 보면 가장 힘들다는 게 이렇게 말로 쓰는 단답형. 몇 가지 써라, 특징 적어봐라, 장단점 써라.
음.
근데 개인적으로 그게 어렵다라고 하신 분들은 기본이 안 돼 있는 사람들이에요.
아.
필기 기본기가 안 돼 있어서 무조건 이렇게 <clears throat> 암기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그래요.
음.
근데 이제 제가 요즘 그 모의고사 진행하면서 학생분들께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, 우리가 백 점을 맞을 시험이 아니에요.
그렇죠.
우리는 전략적으로 효과적으로 육십 점을 넘겨야 된다.
음.
그러면 한 문제가 있는데 막 길어가지고 음. 풀어도 다음번에 또 풀면 또 틀리고 또 틀리고 이런 거를 <laughs> 가져가는 것보다는 사 점, 오 점, 육 점짜리 또는 단답형 자주 나왔던 문제들을 효과적으로 가져가야지 음.
음.
조합해서 육십 점을 만들 거 아니냐. 근데 대부분 학생들은 백 점을 맞기 위해서 공부를 하니까 짧은 시간에 효과도 안 나오고 그러는 것이죠.
그렇죠. 음.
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모든 단답을 다 외우기보다는 기출문제 이렇게 봐보면 자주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.
음.
그런 것들 위주로 가져가야지 전부 다 가져가면 오히려 더 실패할 확률이 더 높다.
전략적으로 좀 공부를 해야겠네요.
네, 그래야 되겠죠.
음. 또 바로 세 번째 댓글입니다.
오늘 몇 개나 해요?
<laughs> 비,
<laughs> 아니, 오늘 갑자기 준비도 안 되는데.
그 비밀이고요.
<laughs>
<laughs> 세 번째 댓글은 바로 이건데요. 공무원 경력 퇴직자이신 것 같아요. 너무나 감사합니다. 저는 전기기사를 시험 보려고 한 사람은 아닌데요. 교수님을 일찍 알았더라면 자격증을 많이 취득해서 제이의 인생도 재밌었을 것 같습니다. 정보를 몰라서 제이의 인생을 준비를 못했었는데 머리를 썩히고 싶지 않아서 전기 공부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냥 취미로 공부해서 전기기사를 따볼까? 이거에 대한 답변을 좀 주실 수 있으실까요?
공무원 퇴직을 하시면 이제 육십이 좀 넘으셨을 것 같아요. 근데 요즘은 육십 넘어서 시작하신 분들, 뭐 칠십 가까이 돼서 시작하신 분들, 제가 이 문자를 받은 것도 있는데 칠십팔 세 되신 분도 준비를 해보겠다.
음,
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렇게 머리를 그냥 썩히고 싶지는 않다 이런 거보다는 차라리 어차피 전기 공부를 할 거면 목표를 가지고 한번 해보는 게 좀 더 재미가 있을 거다 이런 느낌이에요.
음,
그리고 이게 목표를 가지고 뭔가를 하는 거하고 그냥 재미를 느껴볼까 하는 거는 진도도 달라요. 그 다음에 많이 알수록 더 재밌습니다.
음,
근데 조금 조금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재미도 떨어지고 시간적으로도 많이 길어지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냥 전기기사 이번에 한번 준비해본다, 열심히 한번 해보자, 그렇게 하다 보면 두 가지를 다 얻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
음, 음. 취미보다는 목적을 갖고 좀 공부를 해보시는 게 좀 더 효율적이실 것 같다라는 말씀인 것 같아요.
그렇죠.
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조경필 교수님과 조경필의 보답 코너에 대해서 첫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. 앞으로 이 영상 댓글에 질문을 많이 남겨주시면은 조경필 교수님께서 오늘처럼 보이는 답변을 직접 해주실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, 교수님.
감사합니다. <laughs> 바로 찍어버리면 어떡해. 준비도 안 됐는데.
그럼 교수님, 그러면 댓글은 어떤 순서로 이렇게 선정을 할까요?
당연히 구독자 위주로 가야죠.
<laughs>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